수도권, 대도시가 아닌 지역은 양질의 의료 서비스 공급 부족으로 진료를 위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고 있는 현실. 이처럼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은 지역의 필수 보건의료 서비스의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전국을 권역과 지역으로 구분하고 권역, 지역 책임의료기관을 지정해 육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책임의료기관은 전국 50개소로 인천광역시의료원은 2020년 8월 지역 책임의료기관으로 선정되어 공공의료본부를 설치하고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업 내용을 알아볼까요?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은 크게 필수보건의료협의체 구성 및 운영, 필수보건의료 협력사업 수행, 필수보건의료 문제 기초조사 및 문제 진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필수보건의료협의체는 크게 원외협의체와 원내협의체로 구분됩니다. 원외협의체는 지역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상급 종합병원, 지자체, 지역 우수병원, 지역의사회, 2차 의료기관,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권역 책임의료기관, 보건소 및 소방서, 병의원 등으로 구성되며 원내협의체는 공공의료본부를 중심으로 진료부, 기타 지원부서 등으로 구성되어 운영됩니다. 필수보건의료협의체에서는 인천시 공공보건의료위원회에서 논의한 지역 내 필수 의료 문제 우선순위에 따라 협력 모델을 개발하고 사업 수행을 위한 협의와 조정 기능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세 개의 필수 보건의료 협력 사업인데요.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 사업은 퇴원 이후에도 지역사회의 연속적인 의료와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환자를 대상으로 지속적인 건강관리를 수행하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다각적 평가를 통해 퇴원 계획을 수립하고 퇴원 시 필요한 지역사회 자원을 연계하며 퇴원 후에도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환자의 건강 상태와 욕구를 점검하는 사업입니다. 다음 감염 및 환자 안전 관리 사업은 책임 의료기관을 중심으로 지역별 감염관리 네트워크를 구축해 보건의료기관 간 정보 교류를 활성화합니다. 또 감염관리 전문 인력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교육을 제공하여 궁극적으로 인천 중부권 지역의 감염관리 역량을 강화하는 사업입니다.
중증 응급환자 이송, 전원 및 진료 협력 사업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처럼 시간 민감성이 높은 중증 응급질환 환자가 대상인데요. 권역지역 책임의료기관과 정부 지정센터, 119 구급대 등의 참여기관 간 유기적 연계를 통해 골든타임 내 신속한 이동과 전원 및 치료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병원 간 협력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다음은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의 필수 보건의료 문제 기초조사 및 지역 진단입니다. 본원은 인천광역시 중부권역 내 필수 보건의료 이용 현황, 건강 수준, 지역자원 현황 등을 조사 분석해 지역사회 문제를 진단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급성기 퇴원 환자 연계, 중증 응급 이송, 전원 및 진료 협력, 감염 및 환자 안전 관리, 정신재활, 산모, 신생아, 어린이, 1차 의료, 돌봄, 취약계층 등 협력사업별 기초조사를 수행함과 동시에 필수 보건의료 협력 모델 개발과 협력사업 수행 근거 마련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천광역시 의료원은 본 사업을 통해 지역의 의료 기반과 책임성을 강화하고 시민의 생명과 건강에 직결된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지역을 품고 건강과 행복을 실현하는 인천광역시 의료원. 의료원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Always with you. 만나면 건강해지는 인천광역시 의료원.